개인기 엄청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정치인 성대모사.
갑자기 자기가 자기 채널 파서 자기 키스신 올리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이게 다 연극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 구라예요. 착한 척 연극하는 거고.
자꾸 아까부터 혼자 대화를 해.
왜? 혼자 자꾸 토론이 벌어지는데. 안녕하세요, 나상현입니다. 오늘 정말 엄청난 분들을 모셨습니다. 찬란한 감성을 노래하는 MZ세대 대표 밴드 나상현씨밴드 모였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한 거예요?
떨굴 뻔했어.
안녕하십니까. 나상현씨밴드에서 드럼 치는 강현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승열입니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귀하신 분들 모였습니다.
자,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으아, 죽인다.
무슨 프로그램인지는 아세요?
마음대로 노는 프로그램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담고 있는 카메라 중에 이쪽에선 제가 아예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예, 풀
<laughs>
이거
샷이에요.
아, 표정.
풀 샷이래요, 풀 샷.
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게 뭘 보여줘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개인기 엄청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정치인 성대모사.
지금 혹시 그냥 바로 보여줄 수 있나요?
저 서울의 봄의 전두광 성대모사. 잘 되면 대박이고 못 되면 쪽박 아닙니까? 전장군!
아니, 전두광이라며.
얘기하는 건가 보죠.
전장군을 왜 외치는 거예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최근에 이제 뭐 어떻게들 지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죽지 못해 살죠.
왜 그렇죠?
왜? 뭐 태어났으니까?
좀 연말콘 끝나 좀 휴식은 하셨어요?
이거 찍고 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좀 끝난 지 한 4일 정도 됐거든요, 촬영일이.
아, 저는 푹 쉬었죠. 어제 하루는 그냥 아예 집 밖에 안 나왔어요.
뭐였어요?
게임 뭐 할지 찾아보다가 그냥 할인하는 거 하나 있길래 사가지고 한 6시간 하고.
무슨 게임?
포션 크래프트라고 물약 만드는 거 있어요. 막 지도에서 막 재료 넣으면 이렇게 따라다니는데 막 함정 피해가지고 물약에 도달해야 되는 게임.
제대로 쉬고 계시네요.
네.
또 이렇게 쉴 때 보통 생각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2023년 각자 어떻게 보낸 것 같은지.
이 한국 사회에서 무탈하게 오래 사는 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작년에 뭐 큰 탈 없이 잘 버텼던 것 같다. 질문이 자꾸 페이드 아웃이 돼요. <laughs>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강현웅 씨는 좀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제가 먼저 할 걸 그랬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축제를 낼 때 축제 가사가 우리만의 축제를 여는 거야 였잖아요. 지금까지의 연도를 총평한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그거 덕분에 얼마나 컸는지 이런 거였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누군가한테 감사하게 되는 규모가 된 것 같아요.
아, 그거 진짜 저도 공감합니다. 이제 더 이상 저희만의 것이 아니에요. 참 감사함이 늘어납니다.
저도 수정안 제출하겠습니다.
수정안 제출하세요.
너무
<laughs> 좀 개인별의 질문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 뭐랄까, 프롬프터를 너무 보지, 저건 제 겁니다.
너무 잘 보여.
너무 보지 마세요.
<laughs>
그 기획자 자아에 대한 좀 질문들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공연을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요소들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첫 번째 낭만. 아티스트, 기획팀, 그다음에 관객. 이 셋이 모두 다 낭만이 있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오히려 김두름이나 이런 거는 아티스트 케어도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 그리고 아티스트가 행복한 모습이 관객분들한테는 또 되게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고, 그다음에 스텝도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많이 하자라는 그 낭만을 좀 추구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지속 가능성이죠.
아, 중요하죠.
이거를 한 번만 하고 사라지는 공연이 너무 많고 계속 건강한 방향으로 계속 가고 싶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무사고.
아, 무사고.
무사고. 아, 이거 무사고 정말 중요합니다. 공연 이후에 이제 피드백 받으면서 뭔가 사고가 발생할 만한 요소가 있었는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관객들이나 저희 팀원들한테 많이 받고.
근데 실제로 그 세 가지를 굉장히 충족을 잘 시켰던 것 같아요. 제가 옆에서 보면은 무사고였잖아요.
주취자 한 명 발생하긴 했잖아요.
아, 주취자는 일어나 주세요.
아, <laughs> 제가 사고였죠.
아, 대기실에 뭔 육포 냄새가.
<laughs> 그걸 얘 갖고 온 거야.
<laughs> 육포, 대형 육포, 빨래반말 육포를 갖고 와서.
이틀에 걸쳐서 한 10만 원어치 육포를 저희가.
이렇게 공연 기획을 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 개인적으로 좀 힘들었던 점 이런 게 있을까요?
난관. 마팅이 갔을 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마팅이 갔을 때 현웅이 서클 피트 돌고 있을 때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야, 저거 어떡하냐. <laughs> 아니 왜냐면 제 옆에 그 시큐리티 형님들 계셨거든요. 계속 거기만 주시하고 계시더라고. 왜냐면 거기가 또 안 그래도 밀집해 있으니까 또 그런 이슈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약간 좀 그런 게 이제 난관이었고, 뭐 기타 난관 같은 경우에 뭐 빚 지는 거?
아, 개인 빚이요?
개인 빚. 뭐 집 팔고 차 팔면 다 되지 않을까?
그렇게까지요? 정말 모든 걸 걸었네요, 공연 기획에.
우리 즐겁자고 하는 거잖아. 그냥 그걸로 된 거다.
작년에 이제 기획한 공연들이나 이런 시리즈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랄까?
내가 3. 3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좀 상업적으로 내가 얼마까지 어떻게까지 갈 수 있을까 좀 많이 해봤어요. 브랜드랑 콜라보도 하고 후원도 받고 어쨌든 지속 가능하려면 제가 돈에 미친 새끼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금전적인 플로우가 돌아야 되잖아요.
그건 맞죠.
그래야 저희가 이제 후일을 도모하고 뭔가 공연을 좀 더 기획을 하고 좀 그런 걸 좀 이번에 뭔가 가능성을 조금 본 것 같아서.
그건 맞죠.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지한 얘기하니까 지금 바로 알러지 올라오는데요? 인생 철학.
<laughs> 아니요, 제가 진행하게.
<laughs>
본인 음반도 발매를 하고요. 디자인도 디렉팅을 하시고 되게 이것저것 <laughs> 본인만의 이 다양한 이거를 해 나가는 좀 철학이랄까?
그러니까 머릿속에서는 딱 하나의 그 개념밖에 없습니다. 내가 재밌는 거를 하고 싶다. 약간 만들고 싶다. 그 과정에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작업을 저는 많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가능하다면 좋은 사람들하고 오래 재미나게 흥미가 있는 걸 만들고 싶다. 약간 그런 거죠. 네, 철학이라기보다는 약간 그런 개념이 있지 않을까.
또 저는 애프터서치 활동이 딱 그때 공연하고 갑자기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긴 했는데 올해 뭐 계획 같은 거는 따로 없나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좀 프로세스가 나씨밴에서의 프로세스랑 완전 다르잖아요.
네, 그죠.
이건 좀 신경 쓸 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신경 쓸 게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진짜 기빨려. 아, 왜냐면 우리 그냥 각자 거 하다가 어떤 거 하고 싶을 때 여유롭게 만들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모토였고 저희의 동기였기 때문에 사실 나씨밴은 그 목표지향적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흘러가듯이 하질 않잖아요.
저희 지금 진짜 스타트업이에요.
예, 진짜 빡빡하게. 그리고 누가 약간 지쳐 쓰러지려면 한 명이 멱살 잡고 이렇게 <laughs> 계속 올리잖아.
맞아. 아니야, 가야 돼. 이렇게.
아니야, 해야 돼, 우리 해야 돼.
뭔가 잘못된 루프가 생겨서 동시에 지쳐야 좀 쉬는데 항상 한
약간. 맞아. 맞아.
각자 다
명은.
맞아.
다르게 지쳐.
그러니까 각자의 그 타이밍이 다르니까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이게 그러면은 한 해가 후딱 가고 이렇게 그냥 뭐 한 몇 년 됐어?
저는 1월에 제일 지치고. 올해도 열심히 달려야죠, 저희.
와, 씨, 힘들다 벌써.
아, 근데 나씨.
짠! 이진빔 레몬 하이볼.
네, 그 백승현 씨 얘기는 이만 듣고
예.
아, 네.
이제 강현욱 씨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우, 입 아파.
본업이라고 하긴 뭐하고 다른 직업이 폰트 개발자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폰트 엔지니어라는 말을 저희 회사 내부에선 쓰기는 해요. 저는 어떻게 보면 좀 더 기획 스텝에 가까운 거죠. 제가 막 너무 드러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폰트를 쓸 때 이걸 그냥 디자이너가 그려서 나한테 준 걸 설치했다라는 느낌이 들어야지, 그 과정에서 뭔가 잘못됐거나 뭔가 불편한 게 느껴지면 안 되는, 그 유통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작업을 맡는.
아, 스타트업을 해 나가고 있는 사람으로서 뭔가 요 분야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목표라고나 할까?
그쵸.
꿈?
폰트 엔지니어라고 활동하는 사람이 저까지 3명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했던 프로젝트들 2개 정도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저밖에 못할 거라고 확신을 해요. 그래서 목표보다는 저희 회사가 폰트 쪽에서 그래도 조금 더 이름을 떨치고 싶다.
미쳤다.
어떻게 보면은 나상현씨 밴드의 현 상황 및 목표와 유사합니다.
이름을 떨치기.
네, 그냥 이름을 떨치고, 네, 돈 명출.
돈 명출이네, 돈 명출.
이야. 이노타입! <laughs> 나상나상나상현 subscribe!
언어여도 상관없고 뭔가 다른 기술적인 것도 상관없고 뭔가 새롭게 더 배워보고 싶은 류의 것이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이거 제가 몇 번 얘기했을 텐데, 제가 원래 학부 때 언어학 쪽 복수 전공하거나 대학원에 언어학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아, 맞아. 독일어 연극했어요.
맞아, 맞아.
기억나는 대사 있으세요?
아니요. 다 까먹었어요.
아쉽다. 그때 제가 지렸거든요. 현웅이 키스신 있었어요.
뭐?
현우 약간 그걸로 나왔어요. 좀 이렇게 잘 나가는 약간 바람둥이 스타일.
뭐야?
맞아, 그래서 그때 의상도 가죽이었는데?
<laughs> 맞아. 이런 옷 입고 뭔가 그 바람둥이 같이 이렇게 독일어를 하다가 갑자기 키가 팍.
<laughs>
저도 연극했었잖아요.
이게 다 연극입니다. 여러분 다 구라예요. 착한 척 연극하는 거고.
지금 별로 안 착해 보이는데요?
아니, 그냥 연기력 부족. <laughs>
<laughs> 아, 연기력이 많이 부족한데?
<laughs> 캐스팅 논란, 캐스팅 논란. <laughs> 아, 근데 현웅이 그거 비디오 없어요, 그거?
그 DVD 집에 있는데.
어!
그 단체 관람?
그거 진짜 찾으면은 보내줘. 이거 자료 화면으로 쓰자.
단체 관람? 야, 여기서 각을 잡네. 야, 씨.
야!
야, 강현웅.
이번 화!
너가 너 채널 파서 그냥 <laughs> 올려라.
아니, 남의 조회수 올려주는 게 낫지. 갑자기 자기가 자기 채널 파서 자기 키스신 올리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팔로우. 근데 저는 약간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이거 얘기해도 되나? 가족 기업을 운영한다는 게 일과 삶을 구분이 되나?
저희는 그거를 수직 관계로 해결했어요. 제가 일방적인 사원이고 아내가 일방적인 대표입니다. 동등한 의견 교환이 일어나지 않으면 돼요.
그냥 내려 꽂으시는군요.
어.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 저희 둘이 한 명은 완전 디자이너고 한 명은 완전 엔지니어니까 서로 겹치는 데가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희 세 명이서도 밴드로서 잘 활동을 하는 게 세 명의 역할이 묘하게 교집합이 적어서인 것 같거든요.
맞아.
같이 욕심이 겹치는 부분에서 있어버리고 의견 충돌이 나면 싸울 수 있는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컨베이어 벨트에서 완전히 다른 영역을 맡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왜요?
어른이야.
<laughs>
어른이에요, 어른. 와.
아니, 제일 어른이잖아요.
아니, 나는 애새끼야. <laughs> 저 퍼킹 베이비예요.
최근에 좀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이돌이라든지 좀 관심 있는 게 있을까요?
좀 즐겨보던 만화들을 다 끝까지 봐버려가지고 다시 좀 쌓이는 걸 기다려야 돼요.
어. 아.
그래서 요즘은 그냥 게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그 기다리는 걸 못하겠어요. 그 웹툰 중에 물 위에 우리라고 있거든요.
아, 살벌하죠.
그거를 너무 많이 추천해가지고 한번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한번 기다리게 되니까 갑자기 저는 오히려 그 흥이 식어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사실 가비지 타임 4부 중간에서 멈춰놓고 한 이제 30% 쌓였으니까 다시 봐야 되는데 좀만 더 모였다가 보려고.
둘 다 본 사람이잖아요.
자, 그거 있어요.
뭐야?
웹툰 결산 회차 3561회 3044개. <laughs> 쿠키 3044개.
3044개 쿠키?
와. 어른이다. <laughs> 나 돈 번다.
덕질을 하면서 아, 나 진짜 이만큼까지 해봤다.
소년점프 연재 중인 액션 만화 사카모토 데이즈라는 거를 좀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일단 지금 백팩에 키링 달려 있고요.
어.
여름쯤에 도쿄 갔을 때 티셔츠 하나 사와가지고 뻔질나게 잘 입었고요.
어, 어.
지금 만화책 전권 가지고 있고 소장하는 그 즐거움이 있어요.
오.
이게 그래서 collectible을 내는 이유를 점점 깨닫고 있고, 저는 네이버 웹툰도 재밌다고는 생각하지만 IP 산업으로서 내가 소장할 수 있는 뭔가를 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아, 굿즈 느낌으로.
저는 이게 덕질을 해도 막 딥하게 들어가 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MD 얘기할 때 사실 제가 좀 많이 되게 보수적이죠. 뭔가 품목이나 어떤 이런 거 얘기할 때도.
이런 것도 진짜 살까? 뭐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저는 모으기 위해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제가 조금 이게 이제 이 포인트가 약간 아직은 이해 안 되는 부분이긴 하고, 나씨밴 솔직히 말하면 MD나 이런 것도 많이 사가시는 분들 보면 잔소리 하고 싶죠. 다 쓸 것도 아닌데 그거. 물론 감사한 일입니다만.
<laughs> 이게 뭐야?
자꾸 아까부터 혼자 대화를 해.
혼자 자꾸 토론이 벌어지는데? <laughs> 굉장히 숨덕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뭔가 이 인생곡이랄까, 인생 아티스트랄까, 뭔가 하나 뽑아주실 수 있나요?
그게 사실 계기가 당신이어서요.
아, 그렇군요.
그 곡이 나올 텐데 저는 처음으로 아 진짜 좋다, 제대로 좀 더 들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NCT Regular 영어 버전 뮤직비디오였어요.
<laughs> 제가 꼭 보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네. <laughs> 그렇게 했을 때 한 한 달 있다가 영웅이 나왔을 거예요.
야,
그래서 그때 완전 하이프가 있을 때여가지고 그때 편승해가지고 엄청 열심히 들었죠.
FX의 Four Walls 앨범.
아, 와우, 미쳤죠.
그거는 뭐 예, 지금 들어도 너무 최고의 앨범이지 않나 생각이 있습니다. Love is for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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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로 위로 wow.
아, 진짜 아저씨 같아.
예.
<laughs>
아이시트.
백승열 씨가 또 사실 축구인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자기 어필을 많이 하기도 하고 본인 입으로 나는 홍대 축구 입장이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laughs> 나오게 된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1장은 저기 잭킹콩 놈들이에요. 저는 그래서 2장 정도가 정확하지 약간 저한테 좀 적합한 자리가 아닌가.
이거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1장한테 걸어보겠습니다.
아, 1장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1장한테 허가를 받는 게 그죠?
<laughs> 아, 그죠, 그죠.
뭐, 예, 밑에 N장들은 다 하고.
권위자니까. N장들.
<laughs> 일단 입 한번 걸어볼게요. Garden, Process forgotten, and my peaceful garden.
가사를 다 아는데?
너무 많이 전했어. Forgotten. 아, 얘는 다 지네 노래네, 씨.
진짜 이게 정상이다. 우리도 좀 반성해야겠는데요?
아, 얘네 헬스 중인가?
아, 이거 다들 바빠?
나 싫어하나 봐. 야, 4명이 안 바뀌네, 쉽지 않은데.
축구하고 다닌 것도 망상 아니야?
이게 뭐예요?
<laughs>
다 구라였다.
무슨 일이야?
좀 이따 전화 오면 받아도 돼요? 끝나기 전까지 한 통은 오겠지? <laughs> 걸어놨는데 축구하고 싶은 음악인 이거 당신 보고 있다면 당신 혼자가 아니야. 같이 볼 쳐요.
축구를 하면은 상대방의 진정한 모습을 알 수 있다.
당연하죠.
상대방의 정말 그 인성을 파악할 수 있다. 이 사람은 인성이 진짜 대박이다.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싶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백승열.
뭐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하신 거죠?
패스 안 한다는 얘기하는 것만 내가 한 10번은 봤는데.
주변 모든 사람들이 패스 좀 하라고 얘기를 너무 많이 하던데?
<laughs>
이기적입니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친하지 않았는데 축구하면서 조금 인성을 알게 된 건, 잠깐만. 아니다. 그 사람인 줄 알고.
<laughs> 네.
하여튼 처음에 라쿠나 호.
골키퍼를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들었습니다.
오, 몸을 날려. 호야 손 다쳐 이랬는데도 형 괜찮아 이러면서 퐁. <laughs> 형 괜찮아 퐁. 야, 진짜 졸라 멋있다. 그리고 베이스 개잘 치잖아.
아, 베이스 너무 잘 치죠. 이게 또 이제 축구를 하시는 것도 하시는 건데 또 많이 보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일종의 퀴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공 차는 소리가 과연 누가 공을 찬 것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오케이.
네. 아, 이거 소리 좀 더 키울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아, 이게 최대요?
<laughs> 최대요? 아니, 여기 손님 대접이 아주 그냥 야무지네.
국내예요, 해외예요?
해외 맨유 레전드였습니다.
폴 스콜스?
호날두의 공 차는 소리였다고 합니다.
퍽이나 맞추겠네 이거. <laughs> 진짜. 답이 있네 밑에. 아이.
아, 다음 문제 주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공 차는 소리는 맞아요?
끝났어요? 에브라.
어떻게 맞췄어?
컨닝 이슈.
아, 뭐야!
<laughs> 아, 너무, 너무 보이잖아.
아, 왜 이걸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요?
오케이, 킵 고잉.
<laughs> 난 보이지도 않아.
왠지 다 맞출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드는데.
두 번째 또 주세요. 으차, 뭐죠?
으차? 익숙한 느낌이 납니다. 설마 로미오 베컴?
진짜 축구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다음 질문 주세요. 다음 퀴즈.
아, 이건 축구선수가 아니야. 메가리가 없어.
뭐죠, 그럼 정답은?
강동호 친구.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네 번째 거 들었네? 기성용이요, 기성용. 아, 축구선수 맞네. <laughs> 아니, 내가 잘못했네.
무슨 말을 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아, 씨.
컨닝도 제대로 못해.
<laughs> 이거 진짜 실수했다. 이거 진짜.
본격적으로 나씨밴 위주의 얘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의 뭔가 가장 큰 접점이죠. 최근 3년 동안의 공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은?
잠시만요. 계산 좀 하고. 3년이면 언제부터야?
3년은 21년부터죠.
<laughs> 21년 1월부터.
21년부터.
전 이번 연말 꽤나 많은 거를 했고 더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준 이 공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저희가 꿈꿔왔잖아요. 근데 그렇게 저희가 했으니까 이 다음 스텝을 또 꿈꿀 수 있게 됐고 그 스텝을 넘어선 것 같아서 좀 의미가 깊습니다.
저는 201 연말 공연도 좋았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거의 저희만의 힘으로 불태웠던 공연일 수도 있는 느낌?
맞아요.
그거랑 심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발매해놓고서는 이런저런 이유로 공연을 못하는 것들을 모아서 공연을 해볼 수 있을까라는 작은 아이디어였는데 그게 실현이 된 것뿐만 아니라 그때 오셨던 관객분들이 아직까지 가끔 얘기해 주신다는 거가 좀 기억에 남아요.
이거 약간 좀 공중파식 질문이긴 한데요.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지금의 멤버들과 같이 밴드를 할 것인가요?
먼저 얘기하세요.
<laughs> 시끄러워. 아, 너무 시끄러워요. 저기 오디오 담당이 진짜 질색을 하는데?
진빔하요.
저는 솔직히 무조건 yes.
맞아요.
저는 사실 그게 있어요. 우리 셋 다 악기 연주를 못해서 <laughs> 그냥 재미가 또 있는 거 아닌가.
어떻게 이렇게 조합이 잘 됐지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우리가 그렇게 막 선택을 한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은 근데 제 생각에 선택을 여러 후보 중에 선택을 해서 조합을 한다고 해도 요만큼 뭔가 안정적이게 각자 분담이 되면서 성향도 어느 정도 맞으면서 계속 에너지를 쏟아 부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조합은 별로 없었는 것 같아요.
인복이죠, 서로. 고맙다.
잘해왔다고.
예, 수고했다고 말할래.
수고했다고 말할래. 빰빰빰빰빰
아.
두두두두 부부부. 하나, 둘, 셋.
이거 손 좀 안 깎은 사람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와, 아프다.
제가 손 좀 그거 왜요?
예. 이몽호! 좀 해야 돼요?
그 백승열 씨가 그 홍대 축구 입장을 열심히 주장을 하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건지가 좀 궁금합니다.
남들이 그런 걸 원래 얘기해 주는 거긴 한데
그렇죠?
본인 그런 사람들 다 사기꾼이거든. 본인이 본인 입으로 아 여기서 <laughs> 승열이 근데 축구 <laughs> 그래 그렇게 하자 그냥.
아, 형. 잘하자고. 아이씨. 아, 형. 아, 형.
아니
그 각 안 잡아도 돼. 솔직하게 얘기해줘. 원래 하는 것처럼.
솔직하게 하라고? top 5 안에는 인정. 아 입장은 경쟁자들이 좀 있어. 그 이제 실리카겔 웅해 씨라고. 웅해 씨 축구 좋아해, 잘해. 그 루시 보컬 하시는 분도 축구 진짜 잘해.
제가 못 봤으니까 일단 넘길게요, 그분은.
<laughs> 근데 어쨌든 승열이는 인디 밴드 안에서 봤을 때는 진짜 top 5 안에 드는 친구다.
입장이라는 표현보다는 홍대 다섯 손가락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게 좋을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홍대 축구 다섯 손가락으로.
네. 뭐 찍고 있어?
아, 형 비밀이에요.
아 알겠어.
일단 내일 봐요, 형. 홍대 5황으로 하자. 다섯 손가락 조금 멋이 없으니까 5황으로 할게. <laughs> 홍대 축구 5황으로 할게요.
홍대 축구 5항.
네, 5황.
알겠습니다. 5항. 지금 진중하게 이야기를 잘 이어가고 있는데요.
진짜 <laughs> 퍽이나 진중하다.
더 진중하게 이제 나씨밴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어떤 미래를 꿈꾸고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 올해의 뭔가 계획이랄까. <laughs> 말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말할 수가 없네. 뭐 연말 공연 하겠지. 심화과정 하겠죠. 클투 하겠죠. 행복하겠죠? <laughs> 즐겁겠죠?
고맙겠죠.
고맙겠죠? 아, 역시 잘해. 역시 잘해.
저 채널 주인장입니다.
아, 역시 잘해.
어느 정도 청사진이 있기 때문에 죄다 스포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하고 싶다 이게 아니고 뭐 할
뭔가 정보가 나오면 그냥 스포예요.
아, 안 한 거 하나 옵니다.
겁니다밖에 없어가지고.
연말 공연이랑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아, 오케이.
10주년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laughs> 10주년을 맞아 준비했습니다.
주, 년.
연말!
오, 괜찮은데? 마무리는 또 훈훈하게. 저희가 각자 생각하는 이 나씨밴의 5년 뒤 모습을 각자 그림으로 슥슥 그려서 쓱 공개하고 설명하기.
이거 좀 대파줄 수 있어요? <laughs> 지금 조금 차가워져서 붙었어.
근데 이게 너무 <laughs>
안 떼져, 안 떼져 지금. 대파주세요 이거.
백승열이 생각하는 5년 뒤 나씨밴의 모습은
아야! 런던 한인식당에서 현웅이 주도로 <laughs> 고기를 굽고 있는.
제 그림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아, 그래요?
뒤풀이.
<laughs> 그냥 술 처먹을 생각밖에 없.
아, 제가 이마에 주름이 좀 늘었네요.
근데 5년 뒤니까 좀 주름을 추가했습니다.
저는 15년 뒤가. <laughs>
아, 사실 여기가 좀 진짜 교수님이 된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예, 좀 그렇네요.
네.
뭐뭐가 있는 거죠, 앞에?
앞에 뭐 이거 기본 안주. <laughs>
저는 고 살짝 전 시점. 스타디움 공연.
이야!
이야.
그리고
공연, 뒤풀이 1차,
예?
2차.
뒤풀이 2차.
이렇게 갈게, 이렇게.
<laughs>
실시간으로 이제 나이도 좀 먹은 거죠.
순서예요, 순서. 예. 예. 가지야! 런던 가지야!
가지야. 또 새해기도 하고 서로에게 새해 덕담을 나누는 <laughs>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셋이 손잡고 할까?
아, 다 안 칭해서 너무 부담스러운데.
전능하신 아버지. <laughs> 많이 벌고 더 유명해지고 가정 평화, 업무 모두 잘 되고 빕니다.
나상현 씨, 뭐 우리 나씨밴 같이 하는 거 정규 3집도 잘 되고 프로듀싱 하거나 하는 것들 다 좀 이름이 잘 알려지길 바라고, 승렬 형은 박사 졸업 얘기가 교수님 언급이 나올 수 있도록.
아멘.
승열이 형, 다양한 일들을 해나감에 있어서 수월하게 일처리가 될 수 있도록 회사 일도 그렇고 가정생활도 그렇고 모든 일들에 있어서 우리가 평안하고 늘 재미있게. <laughs> 진짜 좀 이상하다 모양새가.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우와.
우와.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백승열 강현웅에게 가장 큰 영감은 무엇인가요?
저는 제 안에 뭔가가 쌓이고 쌓였을 때 그게 예상치 못한 데서 그때 쌓아놨던 것이 튀어나오는 게 영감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소비하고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에 대한 그 노력의 산물이 영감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승열 씨는요?
영감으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영.
영감 어딨어?
감.
감사합니다. 팬분들이 영감입니다. 팬분들이 있기에 저희는 다음 꿈을 꿀 수 있고, 팬분들이 있기에 저희는 오늘을 살 수 있고, 팬분들이 있기에 5년 뒤를 꿈꿀 수 있습니다.
오. 와, 갑자기 자발적 박수 뭐야?
빨리 가고 싶어서. <laughs>
마지막 코너입니다. 저도 오늘 같이 얘기하면서 <laughs> 여러 가지 영감
이거 keep going, bro. Keep going.
얻었는데요. 그 영감을 또 제가 그냥 마냥 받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뭐 영감송으로서 보답을 하는 의미랄까.
맛있는 보쌈, 오!
한번 해보실래요?
맛있는 보쌈, 오! 불족발 존맛, 오! 막국수 존맛, 오! 영감, 영감 어딨어?
와!
다시 한번 또 갈게요.
똑같은 진행으로.
맛있는 진빔, 오! 맛있는 칭따오, 오! 맛있는 코젤, 오! 맛있는 불라, 오! 맛있는 PPL, 오! 영감은 급해, 오! 영감은 PPL, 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오!
오늘은
자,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나시팬과 나시팬에 대해서.
아, 오케이.
멋있는 나시팬, 오! 영감이 되어줘, 오! 감사합니다, 늘, 오! <laughs> 나시팬 열심히, 오! 런던에서 봐요, 오! 다 같이 무탈하게, 오! 우리 모두 감사해요, 오! 준법 정신 지키면서, 오!
목에 핏줄까지. <laughs> 아, 자, 이걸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이제 진짜 마무리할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한 소감.
나상나상 나상현 채널이지 나상현씨밴드 채널이 아니라는 생각을 너무 늦게 한 것 같고요. <laughs> 저희 둘의 개인적인 얘기를 평소에 안 했던 얘기를 많이 하고 가는 것 같아서 즐거웠고 나상현 씨가 고생이 많았네요.
그러게요.
네, 저희도 다음에 나올 땐 좀 정돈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 이게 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보다 자꾸 반성을 하게 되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와서.
야, 현우아, 넌 잘못 없어. <laughs> 나상나상 나상 나상 나상현의 <laughs> 채널에 나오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이고 저희 괜찮은 애들이거든요.
네.
믿어주세요. 어쨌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 영감 하면 어딨어 하면서 끝내면 되거든요.
아, 이거 조금 약간 밋밋한데?
어떻게?
좀 더 재밌는 거 없어요?
영감 어딨어 오 하면서.
그래, 좋은 건데?
오케이 오케이. 3, 4.
영감 어딨어 오.
영감 어딨어 오.
영감 찾아와 오. 영감 내게 와 오. 영감 가지마 오. 영감 내게 와 오. 영감 빨리 와 오. 영감 전화해 오. 영감 노래해 오. 영감 화장실 오. 알겠습니다.
공연하시다 안경을 자주 날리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안경 멀리 날리기 게임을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 좀 헐렁 커 보이는데요?
헐렁해야 돼, 안경이.
와!
이거 진짜 <laughs> 절대 안 나요.
어! 날렸어.
네, 절대 안 나요. 이게 땀이 나가지고 이미 흘러내리고 그래야 돼요. 이게 신선하게 쓰면은
그게 안 되는군요.
안타깝지만
안타깝지만 폐지. 영케이님 모셨습니다.
재간둥이 영케이입니다. 뭔가 오늘 얼굴 못 본 것도 아쉽고.
아, 코를 너무 많이 먹는 거야. <laughs> 노래 부르는데 막 혼자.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